네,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송공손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개 황당한 문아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자, 위클리벳에서 정말 대한수의사회 얘기도 참 많이 했습니다.
네.
네, 한 5년쯤 하니까 <laughs> 정말 많이 했는데 변화가 있습니다.
네.
최초로 직선제 선거가 있죠.
네. 네. 지금 내년 1월에 대한수의사회 제26대 회장 선거가 있는데요.
네.
기존에 25번은 다 간선제로 했는데 드디어 처음으로 직선제로 선거를 하게 됩니다.
이 직선제 얘기 처음에 될까 안 될까 뭐 이런 얘기부터 저희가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일정도 확정이 됐죠.
네. 네. 확정이 됐습니다. 이제 12월 17일부터 23일까지가 후보자 정식 등록 기간인데요.
네.
그 전에 후보자들이 회원 100명 이상의 추천서를 받아야 돼요. 지금 이제 추천서를 받고 다니시는 이제 선거운동을 사실상 시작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네.
그다음에 12월 31일에 선거인 명부가 확정이 되고, 그다음에 선거 공보가 또 발송이 되고, 그다음에 정식 선거운동 기간은 12월 31일부터 내년 1월 14일까지, 그리고 선거는 온라인과 모바일 투표로 진행되는데 1월 15일 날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됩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첫 번째 직선제 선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그런지 대한수의사회에서 굉장히 꼼꼼하게 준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선거관리위원회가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불편함을 최소화시켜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예를 들면은 이제 후보분들이 직선제다 보니까 전국 회원들을 다 만나고 다니는 게 사실상 어렵잖아요.
네. 그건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표권이 있는 회원들한테 선거 공보를 다 우편으로 발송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투표하듯이.
그렇죠. 대통령 국회의원 투표할 때 집에 날라오는 것처럼 그런 이제 공보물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네.
또 문자 발송도 3번까지 지원을 해주고, 또 온라인 모바일 투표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럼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우편 투표도 가능합니다. 사전 신청하신 분들은 미리 사전에 우편물로 보내주고, 우편물이 1월 15일까지만 대한수의사회로 다시 도달하면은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이제 이렇게 꼼꼼하게 준비를 했으면은 이제 수의사 선생님들이 투표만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최근 3년치 회비를 낸 분은 다 투표권이 있는데, 문제는 다른 직능 단체도 보니까 직선제를 할 때 투표율이 생각보다 엄청 낮아요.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노력하고 한 보람이 없거든요. 왜냐면 직선제를 하는 이유는 회원 다수의 의견을 반영해서 회장을 뽑겠다는 건데, 투표율이 낮으면 이제 그런 의미가 퇴색되기 때문에 제발 많은 분들이 좀 투표에 관심을 가지고 투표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딱 한 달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중간에 또 후보자들 토론회도 생중계가 된다고 그래요.
네. 네, 지금 아직 확정은 안 됐는데 아마 1월 8일 날 후보자 토론회도 열릴 예정이니까 꼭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어떤 후보가 어떤 공약을 가지고 나왔는지 그리고 어떤 분을 뽑아야지 우리 수의사들의 어떤 권익 향상이라든지 동물권 향상을 위해서 좀 애를 써주실지 이런 걸 좀 꼼꼼하게 따지셨으면 좋겠는데 자, 지금까지 혹시 출마를 하겠다라고 밝힌 분들이 계신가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현재 12월 9일 현재 5분이 출마 의사를 밝혔는데요.
네.
김중배 전남수의사회장, 상래홍 전 서울시 수의사회장, 양은범 제주도 수의사회장, 이성식 경기도 수의사회장, 허주영 한국동물병원협회 회장, 이렇게 5명이 현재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네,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중요한 거는 이 한 달 동안 여러분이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좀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
네.
그리고 1월 15일 투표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
네. 네. 네.
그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